라는 사람입니다. 공화국의 성립과 발전. 미국의 강력한 글로벌화 추진은 미국 내부는 물론 국제관계에도 직접 연결됐다. 이런 점에서 글로벌화 성격과 방향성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미국이란 국가 성격이 무엇인지 묻지 않을 수가 없다. 이 절에서는 미국 제국의 성격을 글로벌화 관계에서 한정해서 논하고 삼 절에서는 글로벌화 연습이라고 할 수 있는 글로벌화 유형 형성의 역사적인 연원을 고찰하고자 한다. 제국의 성격을 말하는 데 앞서서 말한 것처럼 제국과 공화국의 이념이 다르다는 것을 제외한다면 현재의 미국은 고전적 성격의 제국과 그 성격이 매우 유사하다. 먼저 고전적인 의미의 제국이 갖는 특징을 다음과 같이 다섯 가지로 정리하고 이에 비추어서 미국의 성격을 살펴보겠다. 첫째, 독자적 문명 아래 하나의 세계를 창조하려는 전파력. 둘째, 영토와 세력권의 크기. 셋째, 다민족성. 넷째, 문명의 중심에서 주변의 일까지 계층 문화 격차. 다섯째, 주변의 분쟁이 중심의 존재를 위협하는 안전보장 문제. 미국 문명이 나타나는 고전적 제국의 특징으로 다음과 같은 것이다. 첫째, 십팔 세기 계몽주의 사상에 기초한 공화주의를 바탕으로 한 공화국을 건설한 역사가 국민의 자랑으로 이어져서 미국 문명의 중심이 된 점이다. 지금도 정치체제에 대한 자랑이 다른 선진국에 비해서 높은 점이 미국의 큰 특징이다. 원래 공화주의는 정치적인 성격이 강해서 자유평등, 인권, 인민주권, 법, 지배 등의 정치적 가치관이 미국의 신조로 국민사회에서 오랫동안 폭넓게 자, 자리했다. 미국에서는 계몽주의 사상 자체가 인류의 보편적 사상을 표방함으로써 이 미국적인 신조가 누구에게나 해당되는다는 보편주의적인 발상이 신조되는 만큼 당연시되었다. 그러나 계몽주의는 인류 발전을 가정한 문명 사회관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야만 반계 문명의 단계에 따라서 인간을 언제나 대등하게 평등하게 대하지 않는다. 문명 사회를 분명히 인식하면서 문명 정도가 낮은 사람은 계몽의 대상이 된다. 미국 문명의 두 번째 특징은 그리스도교를 중심으로 발전했기 때문에 그리스도교 전도나 사명감이 이 문명 사회관과 일맥상통한다. 세 번째 특징은 인종주의가 강해서 그리스도교, 특히 프로테스탄트교 또와 백인 중심이고 그 외에는 배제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이다. 천구백이십사 년 남동유럽과 아시아 여러 나라에서부터 이민을 제한하는 이민법을 제정한 것이 단적인 예며 무엇보다도 흑인 노예 제도는 조, 하나의 좋은 예라고 할 수 있다. 아직까지도 이러한 역사적 과거가 청산되지 않고 있는 게 현실이다. 네 번째 특징인 아메리칸 드림은 물질적 풍요를 보장하지만 미국이 독자적으로 만들어낸 중심이 없는 현대 글로벌화의 핵심이기도 하기에 이 현상을 다시 검토해보기로 한다. 이 중 세 번째 특징은 미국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더 상세히 설명하겠다. 미국은 천칠백칠십육 년 칠월 사일 독립선언을 공포하면서 영국의 군주제 대신 국민의 생명, 자유, 행복 추구를 실현하는 공화국 건설을 목, 국가 목표로 했다. 그러나 건국의 사상적 기반이 된 정치적 인문주의는 공화국에서 국민의 공덕심 존림을 기반으로 해서 공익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이래 대립이 적은 조그만 영토에서만 존속된다고 생각했다. 독립 이전부터 미시시피강 동쪽의 광대한 토지를 소유하고 있던 미국은 자신들이 제국이 되는 것을 염려하고 있었다. 천칠백팔십칠 년 합중국 초안, 헌법 초안이 완성될 무렵 연방정부가 통치를 이어고 상비군을 두고 중앙집권에서 군주제를 회귀하려는 위험을 방지하는 것이 중요한 과제였다. 건국의 아버지들이 이를 위해서 고안한 것이 연방준비의 삼권을 분리하고 견제와 균형을 통해서 권력을 남용하지 못하게 하는 동시에 연방제를 보호 유지하기 위해서 연방공화국을 창설하는 제도적인 장치의 마련이다.
여기에 대해서 합중국 헌법은 연방 영토의 서부 지역에 만들어질 새로운 주도 공화국정 체제를 채택하도록 의무했다. 즉 주의 숫자가 늘어나도 제국화하지 않고 공화정으로 발전하도록 제도 설계한 것이다. 그 방침을 추진한 제삼 대 제퍼슨 대통령이 천팔백삼 년 현재의 루이지애나주에서 지금 그 프랑스 루이 왕조한테 그 돈 주고 <laughs> 산 거죠. 예. 몬태나주에 이르는 광활한 영토를 프랑스의 나폴레옹부터 사들여서 미국이 자유의 제국으로 발전하게끔 한 것도 제국 규모에 굉장히 싸게 샀죠. 음, 방대한 영토의 공화국이 팽창하는 것을 상정했기 때문이다. 그것은 정치적 인문주의의 사상적인 멍해를 넘어서 혁신적인 실험이기도 했다. 그런데 연방준비 창설 후 남북전쟁 발발 전까지 칠십 년간 미국은 국가 부재 상태라고 불릴 정도였다. 미국 독립에 영국이 대표 없는 것에 과세 없다고 외치던 항의운동에서 발단이 되었던 것처럼 건국 당시부터 미국 정치에는 반국가주의적인 전통이 형성됐다. 토크빌이 천구백팔십 년대 초 미국 민주주의의 진정한 발전에 감명받던 잭슨 민주주의 때는 미국 정치가 중앙집권적인 국가도 아니었으며 주는커녕 아직 몇 안 되는 도시와 읍면 단위의 작은 인구의 지방체제를 중심으로 운영됐던 시기였다. 이런 자치체제 통치는 지방 정당 조직과 교회 등 여러 사회적인 목적을 위해서 결성된 민간단체의 활동으로 유지되고 있다. 특히 주목해야 할 것은 이러한 민주주의가 흑인 노예제와 남부가 했던 경계주에선 흑인을 배제했고 그 외의 주에서도 연방제 하에 남부와 경계주와 거주지를 분리하면서 민주주의를 발전시키다는 점. 이렇게 해서 흑인 노예제가 전국적인 쟁점으로 부상하면서 남북전쟁을 연방을 전솔관 전쟁이 되었다. 남북전쟁에서 북부가 승리하고 미국의 민주주의가 남부에도 뿌리내리면서 대륙 규모의 제국이란 성격을 확보하게 되었다. 남북전쟁이 일시적으로 연방정부의 중앙집권을 가져가겠지만 오래가지 못했다. 십구 세기 후반 미국 경제가 전국으로 확대되는 가운데 이십 년간 공황이 일어나자 이윤 추구에 매달리는 자본주의 활동을 제어하기 시작했다. 엽관제로 변 <clears throat> 연방정부의 공무원을 개혁하고 동시에 철도의 차별가격과 카르텔을 규제하는 등 연방정부의 권한을 확대했다. 오랫동안 폐쇄했던 중앙은행도 천구백칠 년 월스트리트 금융위기를 발생을 계기로 팔십 년 만인 천구백십삼 년 윌슨 정부 시기에 연방준비이사회가 설립되었다. 그렇지만 미국에서 일본이나 유럽과 같은 중앙정부가 출현한 것은 미국 문명의 주축인 풍족함이 대공황 때문에 위기에 직면해 뉴딜 정책이 실시되는 천구백삼십 년이 되어서이다. 전 그래서 루즈벨트 대통령이 진짜 나쁜 인간으로 보죠. 고전적 의미의 제국이 갖는 두 번째 특징인 영토의 크기 면에서 미국은 건국 당시의 규모에 머무르지 않고 그 후에도 끊임없이 현저하게 팽창했다. 제퍼슨의 자유제국 구상은 현실의 정부 형태는 별개로 십팔 세기 후반부터 십구 세기 전반에 걸쳐서 환대서양 지역을 석권한 공화주의라는 혁명사상의 일환이고 북미 대륙에 머무르지 않았다. 제퍼슨이 미국의 자유 화톳불이 돼서 세계를 밝히고 인류의 피난처가 돼서 유럽에서 박해받는 사람들을 받아들여서 혁명운동의 거점이 되는 미래 전망도 그리고 있었다. 미국은 건국 후에도 식민지 시대와 마찬가지로 원주민 영토를 침략해서 멕시코와 전쟁을 치러서 영토를 빼앗는 등 제국주의적인 서진운동을 전개했다. 천팔백사십 년대 멕시코 땅이었던 텍사스 병합 문제가 부상하자 명백한 운명론을 제창하면서 공화체계가 그리스도교 문명을 전파하는 것이야말로 미국의 국가적인 사명이라면서 팽창을 정당화하는 새로운 논리를 냈었다. 이 논리는 문명의 전파를 제국주의 정당화에 이용했다는 점에서 영국의 제국주의 논리와 같았다. 미국은 이렇게 획득한 영토에 새로운 주를 건설했고 제퍼슨의 구상대로 연방공화국은 확대했다. 실제로 이는 연방정부의 재정부담을 최소화하면서 소규모 군대를 저렴하게 해결된 정복이었기 때문에 중앙집권화로 공화국 존속이 위협받는 것을 염려하지 않아도 될 정도다. 하지만 문명의 전파라고 하는 정복 논리는 다른 문명과 공조를 용인할 정도로 관용적이지 않았고 미군의 철저한 전멸작전으로 원주민의 전통 문명은 파멸되었다. 십구 세기 말에 이르면 해외에 있는 하와이와 필리핀까지 소유하면서 미국은 말 그대로 공식 제국이었다. 이와 같은 명백한 운명론은 미국이 본격적으로 해외 진출을 시작하는 십구 세기 말 이후에도 계속됐다. 제이 차 세계대전 후 일본을 점령하고 국가개조를 단행한 맥아더 연합국 사령관이 일본의 그리스도교 포기를 중시했다는 것은 이미 알려진 사실이다. 마찬가지로 천구백사십칠 년 트루먼 선언으로 냉전기 시대를 냈던 트루먼 대통령은 전체주의라는 다른 이데올로기에 대해서 단호하게 대처하면서 자유민주주의를 지원한다는 미국의 공화국관을 대외정책의 기본 방침으로 삼았다. 고전의 의미에서 제국이 갖는 세 번째 특징인 다민족성에 대해서 살펴보겠다. 미, 미국은 광활한 영토를 개척할 노동력이 부족했고 미국의 경제적인 기회가 이민자를 불러들였기 때문에 이미 식민지 시대부터 다민족 사회의 광경을 연출했다. 앵글로색슨계 백인 프로테스탄트 안에서 출신 민족이 다양했고 십구 세기 중엽에는 아일랜드와 독일의 가톨릭 교도가, 십구 세기 이후에는 남동유럽의 가톨릭 교도뿐만 아니라 유대교도, 중국, 일본도 대량으로 밀려들었다. 천구백이십 년대 이민 제한으로 남동유럽과 아시아에서 이 이민은 잠시 중단됐다. 그러던 것이 천구백육십오 년 존슨 정부가 공산주의 세력에 대응하기 위해서 냉전의 대우로 삼았던 자유민주주의의 이념에 기초해서 기존의 민족적인 편견을 극복하고 이민법을 개정하면서 오늘날 같은 다민족이 대규모로 이민에 들었다. 즉 스페인어권의 히스패닉 계통과 아시아계는 물론 가톨릭교도, 불교도, 이슬람교도까지 포함돼서 종교적 다양성이 점점 깊어지면서 미국 마치 세계의 축소판과 같은 양상을 띠게 했다. 천구백오십사 년 흑인 차별 교육이 법의 평등 원칙에 어긋난다는 연방최고재판소의 브라운 판결은 냉전에서의 구-, 국제적인 주도권을 쥐고 흔든 미국의 입장을 고려한 것이다. 즉 보편주의적인 공화국 이념은 인종주의적인 전통적인 속박을 완화해서 흑인을 주류 사회에 포섭하는 길을 열었다. 이 판결은 흑인의 국민권 운동에 자극을 줘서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 오랫동안 쌓였던 문화적인 다양성이 자기주장을 강하게 표출하는 계기가 됐고 각각의 문화적 역사적 배경을 상호 존중하는 다문화 운동으로 발전했다. 이 다문화주의는 제국 실현에 대해서 공화국 이념을 가치, 기치 아래 개혁을 달성한다는 점에서 미국 전통개혁운동의 논리를 답습하고 있고 미국 사회의 제국적인 현실을 공인한 다음에 공화국의 이념 아래 시민의 평등을 촉진하려는 운동이라고 볼 수 있다. 고전적인 제국이 갖는 네 번째 특징인 계층 분화 격차에서는 흔히 노예제가 말 그대로 내국 식민지로서 미국의 제국적인 성격이 상징적으로 나타난다. 남북전쟁으로 노예 해방이 이루어진 이후에도 흑인은 남부의 가장 가혹한 인종차별인 짐크로법에 묶여서 인권보장보다 마저 받지 못해서 공화국은커녕 식민유산을 계승한 신분 제도 형태로 유지됐다. 지금도 대도시 슬럼에 사는 사람들 중에서는 흑인과 히스패닉계가 압도적으로 많고 마치 문헌명 사회의 제삼 세계를 형성하고 있는 듯하다. 이는 거주지 분리에 의한 배제 논리가 작용하고 있는 것이다. 미국 내 소득 격차는 전통적으로 컸고 지금도 선진국 중에서도 가장 클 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격차가 더 벌어지고 있다. 게다가 이천구 년 건강보험 미가입자가 사천육백만 명으로 전체 인구의 십오 퍼센트가 넘어, 넘으며 오바마 케어 뭐 이런 거죠. 교도소 수감 인원도 다른 선진국에 비해서는 단연 최고다. 이천팔 년 수감자 성인 구십구 점 일 명당 일 명인데 십팔 세부터 삼십 세까지 백인 남자 삼십 명당 한 명, 흑인은 아홉 명당 한 명이다. 수감자 중 삼십 퍼센트가 미국 국적을 갖지 않아서 이들이 미국 사회에서 배제되고 있다는 것을 잘 보여준다. 고전적 의미에서 제국이 갖는 다섯 번째 특징인 주변의 분쟁에 대한 안전보장 문제를 살펴보면 십구 세기 북미 대륙의 원주민과 멕시코를 상대로 계속된 침략전쟁의 대부분은 소규모 군대로 승리한 것으로 미국에서 경무장 국가로 머무른 것이 가능했다. 그러나 천구백십사 년 제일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고 독일의 위협을 받자 미국의 윌슨 대통령은 민주주의 발전을 지키고 국제평화 실현이 불가피하다고 인식하기 이른다. 그가 제안한 국제연맹 창설은 미국이 사수해야만 하는 민주주의의 존립이라는 국가시책에 기초한 것이다. 비록 미국의 국제연맹 가입은 좌절했지만 이십 년 후에 세계대전이 일어나자 윌슨의 유지를 이어받은 루즈벨트 대통령이 국제연합과 브레튼 우즈 체제를 창설하면서 미국이 전후 본격적으로 국제사회에 관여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놨다. 완전히 깡패짓을 하게 되는 거죠. 예. 그 상임이사국이라는 게 뭡니까? 안보리. 그 자체가 웃기는 거죠. 지네들이 완전히 그 다섯 개국이 자꾸 흔드는 거죠. 그러나 루즈벨트 구상도 절반 정도에서 끝나고 앞서 밝혔듯이 트루먼이 냉전과 함께 소련의 세력 확대에 대항해서 비사회주의 국가 안전보장을 책임지기 위해서 대외적으로 깊이 관여했다. 이렇게 해서 세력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미국은 주변에 세계 여러 나라로 확산됐다. 동시에 미국은 냉전을 수행하기 위해서 최후 강대국으로서는 언제나 강력한 군대를 보유하고 해외 파병이 일상화됐다. 군부에 더해서 씨아이에이 등 정보기관을 확충하여 안전보장국가로 급격히 확대됐고 세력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제국 특유의 국지전에도 깊이 가미했다. 공화국의 이념과는 거리가 먼 면실공의 군사대국이 되었고 소련과 핵 군축 경쟁을 반복 확대하는 과정에서 최신 핵무기 개발을 계속 추진하는 군산복합체제도 형성했다. 게다가 미국은 냉전을 틈타서 공화국을 세계에 보급한다는 국가적인 사명과 연결해서 정당화시키면서 제국과 공화국 이념 사이에서 품을 수 있는 심각한 긴장감마저도 마비시켜버렸다. 냉전이 종결된 천구백팔십구 년 이후에도 미국의 군사비는 여전히 전세계 국가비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백삼십 개국의 칠백여 개국 군사기지를 보유하고 있다. 그러나 제국의 힘이 약해져서 주변의 분쟁에서 군사적 위력을 그다지 발휘하지 못한다면서 냉전 시기 베트남전의 패배와 최근 미군의 제국화가 다시 주목을 받는 가운데 미국 스스로가 만든 아프가니스탄 전쟁도 혼선에 빠져있다. 지금까지 본 것처럼 미국은 건국 이래 고전적 의미의 제국적인 성격을 유지해오고 있다. 건국의 아버지들이 만든 제국적인 현실을 답습하여 공화국 건설이라는 건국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고민한 끝에 만들어낸 제도가 다름 아닌 연방공화국이었다. 사실 연방공화국은 공화국의 정치제도를 확립하고 그 아래 근대 세계의 새로운 지평을 개척한 민주주의를 발전시키는 데 성공했다. 그러나 연방공화국의 구상에는 원래 대외적인 팽창을 촉진하는 속성이 있어서 공화국의 이념이 이러한 팽창을 정당화시키는 논리로 활용되면서 본래 모순될 수 있었던 제국의 발전을 가속하는 결과를 가졌다. 그럼에도 이러한 팽창의 정당한 논리는 미국식의 공화국관을 절대시키는 독선성, 인종주의, 거주지 분리도 크게 작용했다. 무엇보다도 역사적으로 미국에서는 제국의 발전이 가져온 폐해를 바로잡기 위해서 공화국관을 재편성해서 보편주의를 확대해서 차별 소외당하는 사람과 새로 합류된 사람들이 기존의 앵글로색슨계의 주류 정치에 공평하게 포섭하려는 개혁운동이 반복해서 일어났다. 이는 인간의 윤리적인 기반을 자각해서 합리적으로 사고하는 계몽주의 사상의 내성을 지렛대 삼아서 지적 정통성을 이어받아서 영위한 것으로 볼 수 있다. 국제적으로 제일 차 세계대전 때 윌슨과 제이 차 세계대전 때 루즈벨트가 제창했던 똑같이 민주당, 민주당이 진짜 하여튼 미국 망치는데 일인자예요. 전후 구상은 미국이 직접 지배하는 제국이 아니라 패권국이 국제질서 형성에 책임지게 하는 방침을 명백히 밝힌 것이다. 그럼에도 제이 차 세계대전 참전 이후 국제적인 주도권을 쟁취한 미국의 제국의 숙면이 주변국의 분쟁이 말려드는 것을 피하지 않았다. 이십일 세기의 세계에서 미국의 제국화가 주목을 받고 또한 경계의 대상이 되었던 것은 논리적인 귀결이라 하겠다. 그러나 미국이 무력 행사도 서슴지 않는 강권적인 제국이 되도록 유발한 알카에다의 테러 공격은 글로벌화가 가져온 새로운 위협이었다. 이러한 현대의 글로벌화에서 미국의 강력한 원동력을 근거로 다음은 미국의 글로벌화 구조적인 관계에 대해서 고찰하겠다. 건국과 글로벌화의 배경. 미국은 유럽에서 이주한 백인이 계절적으로 노 고용하는 노동자와 아프리카에서 수입한 흑인 노예를 노동력으로 확보해서 건국한 나라며 대서양을 건너온 사람, 돈, 물건, 정보와 같은 국제적인 네트워크의 산물이다. 대항해 시대 유럽 나라들이 해외에 진출해서 식민지를 영위하고 원거리 영토를 재배할 때 본국을 거점으로 현지 전통사회와 접촉을 제한했다. 이와 달리 미국은 국경을 넘나드는 사회적 소통을 한가운데에 살고 있었던 유럽에서 이주한 백인이 원주민을 문화한 땅 위에서 어떻게 정주사회를 건설하느냐가 과제였다. 미국 사회의 국제적인 네트워크가 쉽게 소형될 수 있는 것은 건국 후에도 서진 운동이 끊임없이 이어져서 동부의 정주사회로부터 <clears throat> 서부의 미개척지로의 이주가 진행됐고 해외로부터 대규모 이민을 받아서 사회적 유동성이 매우 높았기 때문이다. 조상대대로 물려받은 토지로 살아가는 신분사회와 달리 미국에서는 성인이 되면 스스로 자기 삶의 길을 찾아 떠나는 개인적인 인생을 살아왔다. 독립독보적인 인간이 이상형이다. <clears throat> 북미 대륙 내부는 급속하게 팽창하고 있었지만 대외 정책의 기본 방침은 고립주의였다는 말에서 연상되듯이 미국 사회가 국제적인 네트워크로부터 격리된 것은 결코 아니다. 오히려 국제적인 교류가 쉬운 상태였고 본국인 영국과 같이 식민지 시대에 건설된 농촌에서도 뉴잉글랜드를 제외하고는 농촌 경, 공동체가 적었다. 미국 정치의 중심인 자치단체는 관습을 기본으로 삼으로써 영국으로부터 이어받은 법제도를 정비해서 만든 관습법 아래 개개인의 사적 소유권을 확정하고 지방 명명가인 치안판사를 중심으로 운영했다. 이러한 자치단체는 과세나 경찰뿐만 아니라 군사적으로 <clears throat> 민병제도란 독자적인 권한을 갖고 있어서 공화국은 작은 영토밖에 존속하지 못한다는 공화주의 사상과 비슷하게 연방공화국의 존립을 지탱하는 강력한 기반이 되었다.